장석영의 정론직필입니다. 국회 예산심의 과정에서 거대야당의 행패가 날이 갈수록 심해지고 있다. 더불어민주당은 국회 상임위원회별 정부 국정과제사업 예산을 모조리 삭감하고 있다. 예컨대 원전 관련 신규 예산의 경우 천팔백이십억 원을 전액 삭감하고 첨단바이오 글로벌 역량 강화 분야 예산은 일조 천육백억 원을 완전 삭감했다. 또 청년 일자리 예산 이천사백억 원도 전부 깎았다. 민주당은 그 대신 문재인 정부에서 추진했던 신재생에너지 분야에서는 사천오백억 원을 넘게 증액했다. 또 잼버리 대회의 파행 운영과 맞물려 논란이 된 새만금 관련 예산과 이재명 대표가 추진해온 지역사랑 상품권과 삼만 원 청년 패스 예산 등은 모두 수천억 원씩 늘렸다. 윤석열 표 예산은 무조건 칼질하면서 이재명 표 예산은 대놓고 증액한 것이다. 원전 관련 예산을 전액 삭감한 것은 원전 수출도 하지 말고 차세대 기술 개발도 포기하고 원전산업 생태계도 망가지도록 내버려 두라는 것이다. 이는 결국 윤석열 정부의 에너지 정책을 폐기시키고 문재인 정부의 탈원전 정책을 복구하겠다는 뜻이다. 정부가 제출한 예산안 심의를 하면서 여야 간 이견을 보일 수는 얼마든지 있다. 하지만 정부의 국정과제 사업의 예산 항목 자체를 아무런 협의도 없이 야당 단독으로 통째 삭감해버리는 행태는 도저히 납득할 수 없다. 이는 결국 국가적 대계를 뒷받침하는 예산 심사를 정쟁의 대상으로 삼겠다는 것이다. 그렇다면 이거야말로 거대 야당의 행패가 아니고 무엇인가? 탈원전으로 국가에너지 정책을 망가뜨린 게 누구인가? 문재인 정권 아닌가? 그런데도 현 정부의 원전 생태계 회복 예산을 전액 삭감한다는 것은 원전 생태계를 두 번 죽이는 짓이다. 특히 소형 모듈 원전은 문재인 정부 때인 이천이십 년 추진을 결정한 것이고, 지난해 대통령 선거 때는 이재명 민주당 후보가 공약에 포함한 사업이다. 그런데도 이 예산을 전액 깎아버린 것은 보복성 예산 삭감일 수밖에 없다. 우리나라는 지난 이천구 년 아랍에미리트에 원전 네 기를 수출한 바 있다. 이런 기술적 토대는 바로 원전 생태계가 건강했기 때문이었다. 국회의원이라면 적어도 이런 사유는 알아야 하는 것 아닌가.